안녕하세요. 손맛없는언니입니다. 오늘은 갈비탕을 준비해 봤어요. 고기는 찬물에 담궈 핏물을 빼주세요. 1시간 정도 핏물을 빼고 고기를 손으로 문질러가며 깨끗이 씻어줍니다. 고기를 삶을 때 들어갈 황기, 무를 준비해 주세요. 바닥에 무를 깔고 그 위에 고기를 올려줍니다. 그래야 고기가 누르지 않고 조리할 수 있습니다. 황기와 통후추를 넣고 소주를 반병 넣어줍니다. 이제 물을 부어주세요. 저는 멀티쿠커가 작아서 물을 2리터만 부었어요. 쿠커에 재료를 준비해둔 내솥을 넣고 15분간 가열합니다. 압력으로 조리가 되어 짧은 시간에도 고기가 잘 익어요. 15분이 지났네요. 뚜껑을 열어볼게요. 고기와 국물을 따로 분리할 거예요. 고기가 아주 잘 익었네요. 국물은 면 보자기에 걸러 기름을 제거해 줄 거예요. 기름 없는 깔끔한 국물이 만들어졌습니다. 고기에 밑간을 해볼게요. 어간장, 국간장, 참치액을 1대1대1 비율로 넣어줍니다. 저는 4숟가락씩 넣었는데요. 어간장이 부담스러우시면 조금 줄이고 나중에 소금으로 간을 맞추셔도 됩니다.
고르게 잘 섞어주시고 이제 마늘을 넣어볼게요. 한 숟가락 듬뿍 떠서 넣어주시고 잘 섞어줍니다. 갈비탕을 드시기 전에 당면을 준비하시면 됩니다. 드실 때 준비된 고기와 국물을 드실 만큼 넣어 끓여줍니다. 식구가 많으셔서 갈비탕을 한 번에 다 드실 수 있으면 국물에 고기를 넣어서 함께 끓이면 되고요. 저는 식사 때 먹을 만큼만 덜어 먹습니다. 갈비탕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릇에 담아 볼게요. 갈비가 먹음직스럽게 잘 익었네요. 먹기 전에 대파를 넣고 고기 한 점 뜯어볼까요? 만든 후기 올려주세요. 저도 궁금하네요, 맛이.